자, 이번엔 7번. 질량이 태양과 비슷한, 이게 가장 중요한 힌트야. 어느 별의 현재 내부 구조. 현재를 봤더니만, 자, 조금 확대해 볼까요? 헬륨 연소 껍질이라고 나왔어요. 이 얘기는 뭐냐? 헬륨이 껍질에 존재한다는 얘기고요. 그죠? 그럼 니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 거야, 지금? 헬륨 연소 껍질이라는 얘기는 요 디귿 자리에 뭐가 들었다? 헬륨이 원래 헬륨 핵융합 반응을 하고 있는 게 메인이어야 되는데 바깥쪽에서 나왔다. 즉 안쪽은 탄소가 존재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니은 자리는 뜨거운 헬륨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뜨거운 헬륨 때문에 수소 연소 껍질. 지금 이 녀석은 어떤 상태가 되는 겁니까? 지금 거성 상태가 되어 있는 거예요. 거성 상태. 이제 이 탄소가 점점 타들어가면서 탄소가 이제 점점 온도가 올라가다가 나중에 이게 빵 하고 터질지는 모르겠는데 빵 하고 터지기 전, 빵 터진다는 게 지금 태양과 질량이 비슷하니까 행성상 성운에 대한 얘기를 쌤이 지금 하는 겁니다. 빵 터지기 전 거성 상태. 근데 조금 많이 된 거성 상태. 거의 요 직전까지 왔다고 봐도 되는 거예요. 그럼 바깥쪽은 뭐겠어요? 바깥쪽의 기역 자리에는 뭐겠어? 얘는 지금 아직 별이 탄생하고 아무 짓도 안 한 부분이야. 아무 짓도 안 한 부분. 따라서 여기는 수소가 75%, 헬륨이 25%가 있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기역 영역에서는 수소의 질량비는 75%가 되겠죠. 아무 짓도 안 하면 우주에 별이던 성간물질이던 아니면 우주의 어느 공간이든 간에 아무 짓도 안 하면 수소가 75, 헬륨이 25% 정도 존재를 합니다. 99%라는 얘기는 뭐 좀 심했죠. 그 다음에 니은, 현재 별의 반지름은 즉 거성 상태라 그랬으니까 당연히 태양보다 큽니다. 맞는 말이 되겠고요. 헬륨의 질량비는 니은 영역보다 디귿 영역에서 크다. 디귿은 탄소라니까. 탄소. 여기는 헬륨이 없어요. 정답은 니은 2번이 답이 되겠네.